내일 자랑해주세요. <laughs> 블랙핑크. 블랙핑크.
그치.
진아가 만든 키링.
어,
내일도 진짜
어,
되게 예쁘게 나온다.
어.
제 인형 보실래요?
자랑해주세요.
저 열면
귀여워. 귀여워요.
이거 근데 완전 귀엽지?
응.
아니 이거를 이게 one이고 이게 two란 말이야? 입금을 한 지 좀 됐는데 중간중간 좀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공장에서 뭐 나왔고 어쩌고저쩌고. 근데 그게 하나도 없는 거야. 까, 근데 중간중간 계속 까먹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계정 들어가면 조용하고 혹시 배송은 언제부터 시작인가요? 라고 남겨, 남겼는데 다음날 바로 배송이었어. 그래서 좀 기묘했어.
왜 남기자마자 너만 보내준 거 아님?
나만 이렇게 그러니까 그래서 어, 나만 나만 신속 배달을 해주는
킥으로. 약간 인형 좀 위험한 게 사놓고 까먹어서 또 사.
맞아.
근데 손이 없으니까 또 사고 또 사.
아니야, 나는 그거야. 어, 새로운 인형이 떴어. 아, 사야지 하고 위치폼 들어갔다가 어? 내가 언제 이걸 샀지? 하는 목록들이 있어.
맛있겠죠? 아니, 나는 여기다 할까? 어, 그래. 귀엽다. 휴지 챙겨왔는데, 아까. Oh my god.
어, 야, 진짜 기자 우리. 혹시 우리 뭐 유럽 가?
서비스 좋구만.
갑자기 사과? 아, 저희가 무슨 일이 있었는데.
너무 미안해요. 나는 아, 그건 아니야.
아, 카메라 켜서 혹시.
아, 들었어?
어? 응.
아니, 나는 내가 계획해놓은 게 내 생각대로 안 되면 좀 열받아가지고 너무 시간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갖고 우리 이제 됐, 차도 탔으니까.
응. 응. 아, 그래? 근데, 어. 음. 응. 응. 근데 나는 빨리 움직이는 거 괜찮은데 너무 급하게 하다 막 뭐 잃어버릴까 봐. 그래서 조금만 천천히 하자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우리 됐겠지? 갑자기 배고파졌어.
그렇지만 싸운 건 아니잖아.
싸움은 아니야.
어떻게 너도 할래?
大変お待たせしました。商品の確認をお願いいたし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エビシュー、あ、エビ、エビシューマイ
大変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お願いいたします。
?オッケー。
お待たせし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
焼き餃子店
豚まんにこ入りとよんこ入りと。
オッケー。
大変お待たせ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お願いいたします。
어, 나무젓가락 안 생길까봐 설마 설마 했다.
<laughs> 샀다. 나의 첫 주문. 나를 보더니 이제 눈치를 쓱 보더니 <laughs> 메뉴판을 꺼내서.
한국인 같으면 그냥 메뉴판 알아서 줄까? 영어로 돼 있는 걸로?
아, 근데 뭔가 주문 제대로 해보고 싶어졌어.
응, 잘못 왔어. <laughs> 반만 왔, 반만 왔어야 됐는데 너무 많이 와버렸어.
<laughs> 그지? 아, 우리를 만두를 사라고 이끌어줬어. 잡아줄게.
오,
어, 어. 음, 짠데 이미?
그니까. 내가 말했지? 만만히 보면 안 돼.
응. 오는 길에 물 더 살까?
응. 음.
음,
이거 이만큼 먹고 이것도 하나씩 먹어볼까?
음.
건강하여라. 찍어야지, 이것도. 정말? 음, 너무 맛있다.
음, 이게 더 맛있다. 이게 폐점이야? 다 팔려 있어. 다 팔려 있네.
우리도 근데 사실 사실 혹시나 해서 와본 거야.
어. 맞아. 너 이거 하이라이터 써봤어?
응. 나는 세잔느 거 샀어.
이거 차라리 이 색깔이 낫겠다.
すみません。ペルランダどこですか？
あ、えっと、反対はあっち、あっち側ですね。
あっち側。
あっち側。
오, 미친. 와, 저, 야, 근데 우리 여기 삼십 분만 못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맛보기 하고 내일 또
미안한데 삼십 분만 있는 게 다행이야.
<laughs> 봐야 될지도 모르겠어. 헐. 케케치 살려 골라도. 나 이거 너무 갖고 싶다. 너 안 할 거야? 아, 오케이. 나도 둘러보고 와야겠어. 나 이거 느낌이 왔어. 주황 색깔 아니면 초록색까지도 괜찮아. 얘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Let's go.
어?
노란색 같은데?
어? 어, 괜찮아. 이거까진 괜찮아.
음.
귀엽다.
이 원숭이만 아니면 될 것 같아. 그럼 원숭이 나오겠지? 어, 어, 보라색 같은데?
아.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나도 해야지. 딴 것도 보고 싶어. 어? 제발. 어? 어?
아, 너무 대놓고 토끼가 아니네.
어, 근데 괜찮아. 아니, 뭐야? <laughs> 그치만 괜찮아. 사자잖아.
그럼 뭐.
귀엽네. 진짜 돼? 그러네.
진짜 화장품이래. 오, 많이, 많이들, 많이들 해갔어.
그래서 좀 비싸구나. 음.
근데 섀도우가 오천 원. 단품 섀도우가.
음.
그렇게 생각하면 딱 섀도우 값. 근데 원하는 색을 가질 수 없는 게 문제지.
보라색 희망?
네. 어? 어?
귀엽다.
나이스.
아, 진짜 귀엽다.
어.
어? 설마? 완전 딱 위시다. 헐, 짱 좋아. 딱 이거, 이거, 이거 딱 좋았어. 야!
이거나 이게 나오면 좋겠어요. 어? 헬로키티인 것 같은데?
어? 어?
아, 얘 빨간색이네?
나쁘지 않은데? 나빠?
내가 추구하는 색은 아니야.
우와, 좋다.
얼마인지 한번 보고 갈까? 일 엔짜리를 털 수 있는 다 털어야지.
나도 물 하나 사야지.
え、ご来店お預かりいたします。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こちらお預かりいたします。お預かりいたします。じゃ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こちらお預かりいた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失礼いたします。はい、失礼いたします。
짐 정리하고 짐 정리하고 지나가 씻는 동안 아까 산 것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세장률 하이라이트. 이거는 동생이 부탁했던 캔메이크 치크 블러셔. 그리고 저는 캔메이크 치크 이걸로 샀어요. 그리고 캔메이크의 한정 색상이 지금 판매 중이길래 두 개 샀어요. 하나 동생 마음에 든다고 하면 주려고요. 그리고 동생이 그 바디 미스트나 핸드크림 이런 거를 사와달라고 있으면 했는데 품절이거나 아예 없어가지고 인기가 많은 건가 봐요. 그래서 그나마 이거 헤어오일 하나 샀는데 얘는 리치 향이에요. 그리고 급하게 삼십 분, 마감 삼십 분 전에 가차, 가차가차 모시기였는데 이름이? 어, 내가 세 개밖에 안 뽑았나?
이게 다 이렇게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요. 바나나 푸딩을 뽑았어요. 이게 까면 안에도 구현이 되어 있대요. 모르고 그냥 귀여워서 뽑아봤어요. 아, 귀엽다. 메론, 메론 사탕 젤리 같아요. 그래서 노란색, 초록색, 그리고 이게 빨간색이거든요. 좀 빨촌으로 뭐 맞추면 예쁜 가차 파우치가 되지 않을까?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좀 소소하게 샀습니다. 비상약을 먹어줄 거예요. 맛있겠다.
하고 일반 인샷으로 찍어야지.
연어부터. 음, 음.
맞아, 세트 메뉴가 있어.
음. 세트 나쁘지 않았겠다. 응.
근데 엄청 기름지다.
진짜?
근데 숨기고 있어. 주문 お願いします.
그거야?
어. 주문 お願いします. 그냥 안 쓰면 생각하면 돼. 저기요니까.
こっちもワンセット。
아, 네.
ツーピース。ツーピースね。よんばん。
네라고 할.
リボンワンセット。
살몬 one
サーモンもワンセット。
그리고
うなぎ。
같은 걸로 어떻게 하지?
Same menu?
응. Same, same.
Two.
어, separate, separate.
あ、オッケー、いけるよ。同じもん。うん、大丈夫、大丈夫。
아, 응.
ペンは別。
別々。
中やっぱ書きます。リボンちゃんとメガネちゃんとね。はい。これリボンちゃん。えー、リボンちゃん、リボンちゃん。これさんじゅうなな。
그래, 이제 말이 통했어.
난 오징어는 좀 먹기 힘들다.
그러니까 첫 번째 입 때는 맛있었는데 두 번 먹기 좀 힘들다.
아, 장어 맛있겠다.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장어.
가시 조심해. 가시 있어?
나 있는데?
너 없어? 없는데? 제거를 못했나봐.
음, 하나 나왔어.